네, 안녕하세요. 멀티미디어 저널리스트 불가능을 보는 사회. 오늘은 작두콩 그린로드, 그린로드 김지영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이버 라이브로 하고 계시죠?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북 익산 어, 국가식품 클러스터에 어, 입주해서 식품을 제조하고 있는 그린로드 대표 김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린로드 그 지금 주 품목이 뭡니까 그러면?
네. 그 저희는 그 작두콩이라는 콩이 있습니다. 이 콩을 커피처럼 로스팅을 해서 만든 어, 무카페인 커피 대용품 작두콩 커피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이런 것들이죠.
아, 네, 네, 네.
음, 근데 지금 이렇게 얘기 들어보니까 live commerce로 상당한 매출을 올리고 계시다고 들어가지고.
네. 그 저희가 그 코로나 오고 나서 그 뭐 매출이 거의 많이 떨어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예.
근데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할 수 있는 게 많이 부족해지다 보니까요. 자연스럽게 온라인 쪽에 이런 live commerce를 알게 되고 이쪽에 지금 좀 많은 힘을 싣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어 솔직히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지금 상황에.
아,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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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유튜브는 네, 없습니다.
유튜브는 안 하고 계시죠? 아, 예. 이제, 이제 저희랑 조인하셔가지고 한번 <laughs> 유튜브도 뭐, 그러니까 이제 라이브 하시는 분들이 뭐 네이버 라이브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그립도 하고 뭐 이렇게 다 연계돼서 어디 딱 하나만 고집해서 하는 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맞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예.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저도 이제 많은 업체들을 보고 이제 많은 농산물들을 보는데 사실은 이제 이런, 어, 작두콩차라는 게 어려운 점이 이제 커피도 아니고
네. 네,
쌀도 아니고 매일 먹어야 되는, 안 먹으면 안 되는 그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네.
작두콩차를 먹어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어, 저희 이 작두콩 커피를 먹어야 되는 이유는요.
예.
어, 저희는 딱 사시는 분들이 정해져 있으세요. 임신한 기간 때 카페인이 좀 예민하잖아요.
아, 아,
그래서 임산부분들이나 또는 카페인을 좀 많이 드시면 좀 심장이 떨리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 아. <laughs>
그분들이 저희 거를 온라인에서 구매를 꾸준히 해주고 계십니다. 네.
어, 타겟팅, 마케팅이 딱 돼 있구만요.
타겟팅이, 네, 저희는 딱 타겟팅이 딱 잡혀 있어요.
저희, 저, 저희는 뭐 임신 기간도 뭐 끝났고.
그런 제품입니다. 네. 네, <laughs> 저도 커피는 잘 먹거든요. <laughs> 그래서 네,
예. 아, 그러면은 이제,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농, 그, 농가들이나 이제 업체들이나 작은 업체들이 이제 많이 오는데 이제 보면은, 와, 이거는 힘든 제품이다. 뭐, 근데 딱, 딱 보면은, 이거는 뭐 내가 별의별 짓을 다 해도 팔 수가 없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마케팅 교육을 하니까 그런 거를 이제 많이 하는데, 어, 그런 분야에서 이제 어떤 이렇게 성공을 이루시고 계시는 건 엄청난 어떤 노하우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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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공은 아니고요. <laughs> 네, 네, 네.
지금 이 시기에 안 망한 것 자체가 성공입니다.
아, 네.
이게 저희가 live commerce 네이버에서 쇼핑 라이브를 자주 해요. 그런데 하면서 어 저희 거를 안 드셔도 되는데 하도 저희가 간접적으로 계속 얼굴이 나오다 보니까 친해지는 것 같아요, 얼굴이.
네. 한번 먹어볼까?
한번 먹어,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래, 한번 먹어볼까?
네.
아,
이게 자연스럽게 또 먹어보시고 괜찮네 하면 또 옆에 소개도 시켜주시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뭐 제품 매출도 올라가고 간접 홍보도 이루어지고 그래서 좀 다행이지 않나 지금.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제가 블로그를 한 십 년 했고, 페이스북을 십일 년째 하고 있고, 유튜브도 한 사, 오 년째 하고 있거든요.
네,
한 번도 안 만난 사람도 있어요. 페이스북 친구나 뭐 블로그 친구들.
네, 네,
근데 되게 친해. 어, 한번 뵈야죠.
네. 뭔지 알겠 <laughs> 네, 네,
한 번도 본 적은 없어. 근데 이제, 아, 이거 뭐 도와드릴 거 없을까요? 근데 이제 서로 근황은 다 알아요.
네,
<laughs> 한 번도 본 적은 없지만, 만난 적도 없지만 되게 친, 친근하고, 어, 지금 뭐 되게 반갑게 전화하고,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이제 어, 그런 어떤 그런 관계를 맺어가지고 계시는.
맞아요. 네, 네. 그게 딱 말씀하신 것 같아요. 제 제품이 당장 안 맞는 거여도 계속 얼굴을 보여주고 친해지니까 이런 효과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네이버 라이브도 소셜 미디어 같은 어떤 그런, 그런 거죠.
네, 네.
이제 내가 굳이 이제 지인들한테 이제 물건 사는 이유도 내가 그 물건이 필요해서 사는 게 아니고, 아, 그 사람이 사달라고 하니까 <laughs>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보험도 들고, 아, 내가 한번 들어야지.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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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느낌에.
그리고 또 댓글을 사시면 또 재밌으셔서 댓글도 막 남기세요. 아, 여기 거 사봤다고 뭐 그런 또 친해지는 활동도 또 되더라고요.
예.
방송으로도. 네.
음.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인간관계도 개선되고 또 작두콩차가 이제 카페인이 없어가지고 그런 얘기는 이제 많이 들었습니다만은 저희 같은 경우는 아, 작두콩차를 꼭 미치도록 마시고 싶다 그런 생각은 안 들거든요.
네, 네.
<laughs> 근데 한번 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저기 해가지고 클러스터도 한번 저기 뭐 부장님 뵈러 한번 가야 되는데 지금 저도 바빠가지고 다 바쁘신 분들이 이제 너무 많으셔서 또 이제 앞으로 비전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네.
앞으로 이제 사업 방향이나 홍보 방향이나 이런 쪽으로.
어, 네. 그 저는 이거 live commerce를 해보면서 느끼는 점이요. 이제 저희 자사 제품은 이제 꾸준히 또 이렇게 제품을 하고 있지만요. 오히려 제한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물건을 한번 어, 제 주변에 이제 농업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농산물 판매에 대해서 제한이 들어오면 이거를 판매를 좀 해봤어요. 농산물을. 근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저도 전공이 농업인데요. 여기까지는 잘 몰랐거든요. 농사를, 메론 농사를 지어도 공판장에 못 내는 메론이 많이 있고요. 오이 농사를 지어도 약간 휘어진 오이는 공판장에 못 내고 버려지는 오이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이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농가에서 공판장에 출하를 하지 못하는, 판매하지 못하는 그런 못난이 농산물, 뭐 기스사과, 흥과 이런 것도 많이 있죠.
낙과 뭐 이런 거.
네. 이런 걸 위주로 제가 판매를 한번 해봤거든요, 라이브에서. 어, 네이버 쇼핑 라이브 최초로 저희가 못난이 메론을 한번 팔아봤어요. 근데 한 시간에 저희가 물량 사백 개를 다 털었었습니다. 막 순식간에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그 메론을 제가 팔아줬던 저보다 형님이신데요. 너무 좋아하셨어요. 어차피 그냥 주변 지인한테 나눠주려 했던 거 그래도 판매도 되고 저희는 저희대로 기분도 좋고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역량만 된다면 좀 그런 라이브 좀 농가에서 뭐 판매하지 못하는 그런 농산물들 위주로 좀 계속 라이브도 한번 꾸며보고 싶고 그렇게 좀 하고 싶은데 욕심 있습니다.
음. 그게 이제 저 뭐 고창의 블루베리 같은 경우도 그 한 집에서 이제 그, 그 케이스가 이제 그 서울에서 며느리가 시집을 와가지고 보니까 이제 부모님들이 계속 뭐 이상한 못 팔고 있어가지고 블로그로 팔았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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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가 이제 그 동네 걸 다 팔아가지고 지금 영농조합 만드시고 지금 농사 안 짓고 물건만 팔고 있습니다.
아, 그럼 네, 야, 네, 네,
예, 제가 봤을 때는 가능성이 좋고 근데 이제 이게 잘 되면 아주 좋고 잘못되면 이제 본질이 흐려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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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작두콩 말고 다른 제품은 없습니까?
네. 저희는 지금 어, 작두콩 이외에 일반 저희는 차류 제조업이거든요. 그래서 뭐 우엉차, 돼지감자차, 호박파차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고요.
예,
근데 또 앞으로는 저희가 지금 내년에 이제 나올 신제품입니다. 저희가 그 재밌는 제품 하나 만들었어요. 그 소개해도 될까요?
예, 예,
내년에 나올 건데요. 저희가 보통 그 소금 많이 다이어트 하신 분들이 소금 예민하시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몸속에 나트륨을 빼줄 수 있는 그런 식품을 개발했습니다. 이게 수박 농가에 가면 수박에 이 하나의 수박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주먹만한 조그마한 수박이 있거든요.
예,
이 애기 수박이라 그래요.
예.
이거를 다 잘라서 버려요. 이 애기 수박을 저희가 성분 조사를 해보니까요. 몸속에 나트륨을 빼줄 수 있는 칼륨하고 시트룰린 함량이 정말 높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애기 수박을 버려진 애기 수박으로 지금 몸속에 나트륨을 빼주는 차, 좀 탁월한 기능, 좀 기능이 있는 그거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음, 잘 되시겠죠.
근데 네, 네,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어, 다이어트나 뭐 이런 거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살이 찌는 게 어렵지, 아니, 빠지는 게 어렵지, 아니, 찌는 게 어렵지, 빠지는 건 순식간에 빠지는데.
저도 안 해봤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죠? 그리고 제가, 이거 뭐 이런, 또 별로 상관없는 얘기인데, 제가 봤을 때는 사람이 다 똑같은 사이즈로 태어나는 게 아니고, 이게 뚱뚱한 사람도 있고, <laughs> 마른 사람도 있고, 뭐 그런 거지.
네, 네. 아, 맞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어, 우리나라 여자분들은 엄청나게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제가 자기가
예민하시더라고요. 나트륨에 대해서도, 아, 네,
별로 안 뚱뚱한데, 아, 난 뚱뚱해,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제가 미국에서 잠깐 살았거든요.
네.
우리나라 사람도 엄청 날씬한 거예요. 거기는 뭐 이백 킬로그램도 흔하니까.
영화에서 많이 봤습니다. 네,
뭐, 그 둥그런 사람들, 거동이 불편한 사람들, 뭐, 미국은 어떤 그게 있냐면, 관 사이즈가 이제 다 틀어져요.
맞습니다. 네.
관, 관이 진짜 막 이렇게 커지고 있는 거예요, 이제.
아, 체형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엄청 뚱뚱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특대. 뭐 이런 느낌으로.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건강 관련 이런 사업들이 앞으로 더 잘 될 것 같은.
네,
또 끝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이 또 있으십니까?
네. 그, 저희, 어, 저희 제품 많이 또 부족하지만 또 이렇게 저희 그린로드 또 한 번이라도 이렇게 들어봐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여기, 어, 대표님 처음 뵙고 이렇게 인사드리는데 앞으로 많이 배울 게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유튜브도 한번 좀 배워보고 싶고요.
어, 제가 보니까 그 네이버 라이브 방송을 아까 이제 잠깐 또 빼먹었는데 되게 재밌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좀, 네, 네,
근데 네이버 라이브 방송 재밌게 하셨던 영상들이 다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뭐 그것들이 다 재산이 되는 거죠.
아, 근데 이게 네이버 자산이라 저희가 활용을 못 한대요.
아,
저희가 따로 찍어야 된대요. 할 때마다. 그거는 없습니다.
아, 아, 그런, 그, 네이버, 네이버가 나쁜 놈들입니다.
<laughs> 네. 제가 막, 그, 네. 그, 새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러면 이제 직원분들이 이제 쇼핑 그 호스트 역할 하시는 직원분들이 한 네 명 정도 있으신가요?
네, 앞으로. 네. 저희 지금 일곱 명 있습니다. 네.
고일급 다 어떻게 주고 있습니까?
그, 아니요. 그 친구들이요. 쇼호스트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일도 생산도 하고, <laughs> 포장도 하고, 막, 그래.
다른 일도 하고, 어, 하다가, 어, 어,
네, 남는 시간에 와서 방송 한번 해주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을 많이 시키시는
네, 좀 악, 좀 악덕 없고, <laughs> 배우고.
악덕업주, 악덕업주. 그렇, 그래도 지금 같은 시기에 이제, 어, 저도 제가 막 사진도 하고 영상도 하고 뭐, 어, 강의도 하고 뭐 하지만 사람들이 제가 뭐 하는지 잘 몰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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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옛날엔 영어 학원을 했었거든요.
어, 네, 네, 네,
정체를 모릅니다. 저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 그리고 제가 이제 하는 얘기를 하면은 이해를 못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이제 라이브 방송하시고 하니까 그런 건데, 이게 이제 그 틀에 박힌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 마케팅이라는 게 교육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사람들한테 이게 필요한지 알려줘야 되는 뭐 그런 느낌이지, 어, 이 직장 다니고 어떤 틀에 박힌 일을 하시는 분들은 이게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당초에 관심도 없고 이해가 많이 부족하십니다.
네, 음, 네, 음, 네. 저희 팀은 은근히 좋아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똑같은 일 하다가 가끔씩 방송하니까요.
재밌죠.
은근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자기들이 이제 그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직원분들이 이제 그러다가 유명해지면 나가서 하나 차립니다.
네, 네, 네. 지금 제가 불안한 게요.
그런 거 있다니까.
저희 팀원 한 명이 그 쇼호스트 대회에 나갔어요.
예, 어, 그럼 이제,
근데 어, 적당히 하다 말자라는데 그 전국 쇼호스트 대회에서 이 등까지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서울에 가는 차비는 제가 대줬었거든요.
예,
근데 불안하더라고요. 떠날까봐.
음, 주변을 항상 조심하시고, 그 배신자는 주변에서 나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학원 하는데 부원장 놈이 애들 다 데리고 나가가지고 제가 망했어요.
네, 네, 어,
칠십 명 있었는데 오십 명을 데리고 나가더라고.
네. 학생은요?
예.
어, 뭐 저기 뭐야. 근데 그런 일이 이제 비일비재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떤 그런 그 과- 내가 관리 잘 못한 거지. 그 뭐냐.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여기서만 생기는 일이 아니고 그 가스 배달 같은 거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네.
거기도 자기가 이제 계속 다니면서 사장님하고 친해져가지고 자기가 차려.
아, 아, 거래처.
<laughs> 어, 거래처를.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거래처하고 친해질 시간 주면 안 돼요.
그래서 <laughs> 세개 듣겠습니다. 네,
어, 그런 시- 이게 이제 이게 이게 정글이지. 이 세상이 정글입니다.
네,
예전에 팟캐스트 하다가 이제 이렇게 둘이 방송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내가 이제 탑이고 여기는 이제 약간 보조 같은 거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다가 또 이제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또, 또, 또 이렇게 팬들이 생기면 뜯어가는 거지, 이제.
네, 네. 아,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팟캐스트 하던 사람들도 다 각각의 하나씩 차려서 나가는 거예요.
네,
어, 그건 이제 정해진 사실이니까 필연적인 일이고 언젠가는 일어날 일이니까 그건 대비하시고 그거에 이제 어떤 그 갈라설 때다 이제 좋게 헤어지는 그런 노하우들이 있어야 될 것 같고, 어, 절대로 깊은 믿음을 주시면 <laughs> 예, 이거는 뭐 제가 경험한 일이고 앞으로도 인류 역사상 계속 계속 <laughs> 발생되는 일이기 때문에 어, 미용실도 마찬가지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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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런 말씀 듣다 보니요.
제가 이제 그 제가 이제 그 블로그 교육해가지고 한 매출 세 배 뛴 미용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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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원장님이 그 처음에 오십 대였거든요.
네,
아, 내가 이 나이에 블로그 같은 걸 하냐고 지금 장난하냐고. 그러더니 손님 한두 명 오기 시작하니까 미친 듯이 하셨어요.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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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블로그를. 세 배가 뛰었다니까, 매출이. 이 지역에서. 이 익산이라는 이런 코딱지만. 그러다 이제 직원들도 다 시킨 거예요.
네,
직원들이 이제 하다가 직원 중에서 이제 블로그로 좀 뜬 친구가 하나 있어.
네.
바로 나가서 차렸어요.
아,
지금보다 더 크, 그, 원래 있던 데보다 더 크게 차렸어.
네, 네.
그러면 이제 뭐 다 아는, 뭐 다 손님들이 이제 나, 내가 이 미용실에 있지만 나를 보고 오는 손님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 네.
그런 것들이죠.
지역 상권은 블로그 의미 엄청 크죠. 그죠.
근데 이제
후기 그런 건 영향이, 네,
흑이 영향도 큰데 이제 블로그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교육도 해보고 해보면 어, 작업이 많죠.
네, 네, 네,
작업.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면 이게 꾼이 했는지 일반인이 했는지 딱 보면 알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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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가 오백만 원짜리 카메라로 블로그를 하고 있어. 이건 꾼이지.
그, 네, 어,
예, 그런 것들이죠. 블로그보다는 네이버 라이브나 유튜브나 어떤 그, 그런 것들이 더 훨씬 이렇게 얼굴 보고 하는 게 신뢰도를 주는 거지.
네,
저희도 블로그 같은 거 믿지 않아요.
네.
뭐, 가면은 뭐 그냥 맛있어요.
그게 돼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블로그에 가면 그 사람이 이제 오늘은 서울에서 맛집, 내일은 부산에서 맛집. 이 사람 정상적인 사람이냐고.
<laughs> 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딱 보면 다 나오는 거지.
네, 네, 네.
인천 맛집 뭐 이러고.
네,
이거는 광고죠. 그 후기를 가장한 광고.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그러니까 실체하고 허수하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구분하시고 그런 것들 이제 지금 하시는 게 훨씬 어 그거를 이제 유튜브나 아까 제가 말씀드린 키키스타나 이런 것들하고 조금 활용하셔가지고 하면 어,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걸 좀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네이버 라이브의 달인 김지용 대표님과 함께 했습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뵙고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